야옹.
야옹.
아.
어디 야옹이가 있지?
야옹이가 여기 안에 있는지 한번 가보자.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응.
여기 있어?
야옹이가 여기 안에 있는지 한번 가볼까?
어. 자, 한번 가보자.
가자, 우리 애기 왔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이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요.
할머니가 하나 줄게.
아니, 옷 다 묻어서 제가 하네요. 어, 세준아, 아직, 아니,
오,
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세준아, 하나도 안 무서워.
머리 이쁘게 자르게, 머리 이쁘게.
머리 자를 거야.
응.
응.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빨리 잘라줘.
어, 그래. 할머니 같이 하자, 그래. 응.
아, 목수건.
물어보고 하자.
안 무서워. 세준이 그때도 잘했잖아.
응,
어, 잘해서 안 무서워.
응, 소리만 나는 거지.
하나도 안 무서워.
무섭지 않아. 소리만 나는 거야.
할머니도 옆에 있고, 엄마, 아빠 다 있고, 뭐가 무섭나. 이쁘게 해주는데. 이봐.
음,
어.
음,
소리만 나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때 세준이 아빠랑 잘했잖아, 그지?
음.
아이, 안 무서워.
응, 저 하나도 안 무서워.
할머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다 있는데, 뭐가 무섭냐.
음, 안 무서워.
이봐봐. 뽀로로 보고 가자. 뽀로로. 이쁘게 해주세요, 우리 애기.
엄마는 못 살아겠어.
아,
어.
엄마는 여기 있지?
엄마랑,
자, 이거 보자.
음. 이제 세준이는,
혜준아, 머리 깎고 맛있는 거 먹자.
이쁘게 하자.
이제 컸으니까 안 무서워, 그치?
어.
응.
그래, 이거 하고 이쁘게 하자.
앞에 머리 길이 어떻게?
봐, 할머니도 있고, 이봐. 뽀로로 보면서 하자.
할머니랑 우리 다 같이 있잖아.
뽀로로, 그래 봐라. 뽀로로 하나도 안 아프지. 이쁘게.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우리
세준이가,
안 무서워.
세준이.
오,
안 무서워, 그래. 이쁘게 하는데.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아유, 하나도 안 무서워봐라. 아이고, 잘하고 잘하네.
오, 이제,
아이고, 아이, 귀엽다. 자,
포크레인이 어디 갔지?
포크레인, 집에 가면 있다.
응,
포크레인 보자, 이봐.
응, 포크레인 조금 이따 나올 거야?
포크레인 좀 이따가. 포크레인 보여줄까, 여기야?
응,
아, 잘하네.
응,
아이고, 귀여워, 우리 세준이.
응,
아이고, 세준이 귀여워. 이봐, 또 봐.
응,
뽀로로 보자.
응.
아름다운 세상, 뽀로로. 아이고, 뽀로로 보자. 뽀로로 보자. 포크레인 보여줄까? 포크레인 보여줄게.
응, 할머니 포크레인 불러 보여주시면.
포크레인 보여줄게. 잘하네.
세준이 이것도 안 무서워하네?
오, 세준이 최고.
우와.
세준이 최고, 최고.
응.
이야, 잘한다. 오, 귀여워. 세준이 최고. 아유, 귀여워. 오, 우리 원장님이, 선생님이 예쁘게 해주시네. 응? 세준이 봐봐. 포크가 귀엽지? 어? 이야, 잘하네. 인상 쓰지 말고 웃어봐.
웃어봐.
무서운데 뭘 자꾸 웃으래?
어? 뭐라고?
웃음이 안 나와 지금. <laughs>
그러면은
응, 세준이 웃음이 안 나와. 응.
됐어.
응.
어.
응.
멋있다. 너무 잘하세요.
세준이 잠시만.
세준이 되나?
세준이 머리카락 조금만.
내려줄게.
아, 잘했어. 아유, 잘했네. 오, 최고.
세준이 잠시만 아빠. 너무.
안 무섭지?
최고, 최고. 어유, 귀여워.
어, 최고.
최고.
어, 최고.
최고. 어, 귀여워.
머리 자르니까 좀 커 보이네.
세준이 머리 깎은 거 한번 보여줘 봐봐. 김세준.
귀여워.
아빠, 엄마 봐봐.
어제 머리 깎았대.
응.
어제 머리 깎았어.
세준이 머리 깎았지.
응.